이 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평생 쓸 수 있는 돌이래요. 저는 주방에서 수경식물을 키우고 있어요. 그동안은 그냥 물만 담아서 키웠거든요. 근데 이번에 컬러볼을 알게 돼서 한번 담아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돌은 세라믹 볼이에요. 겉으론 매끈하지만 사실 미세한 구멍이 많아서 물과 공기를 동시에 머금어준대요. 그래서 뿌리 성장에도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돌에 비해 가루날림이 거의 없는 편이라 씻어낼 것도 크게 없었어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채도가 높지 않은 차분한 컬러라서 여러 색이 섞여 있어도 튀지 않고 고급스럽게 포인트가 돼요. 사실 주방에서 흙 화분을 두면 날벌레 걱정 때문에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저는 늘 수경식물만 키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컬러볼까지 넣어주니까 화이트톤, 스테인레스톤 이런 인테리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요즘 주방 볼 때마다 괜히 되게 뿌듯해요. 이런 꿀팁 어디서 보냐고? 그냥 피플랜트야.